아니, 왜 여긴 경찰이 들어왔어요?
야, 세금을 내야지, 세금을.
아니, 저 세금이요. 세금 같은 소리라고 있네.
세금이 얼마인 줄 알아? 한번 보여줄까? 어? 보여줄까?
이리 줘봐요. 세금 납부종이 그런 거 한번 해보면 어때요? 내가 직접 보겠어. <gasps> 50만 원? 뭐야? 50만 원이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 50만 원이라니요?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요? 이 녀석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지. 정신을 차리지.
이 참을 수 없어. 야, 이 죽어라, 이 녀석. 예. 예.
안 돼.
크, 크, 으, 으. <laughs> 살인 역시 재밌어. <laughs>
당신 혹시 누구신가요? 그런 거 보니 살인자이신 것 같은데 저랑 한판 대결지죠.
아, 죽어라. 예.
헤헤헤, 이 정도면 어려움도 없을 거예요. 예, 죽어주세요. 예, 팅.
그런 수에 당할 것 같냐? <laughs> 으로 유리하게 가고 있구만. 어.
아, 이 녀석 건방지군요. 하지만 제가 우선 아싸이니. <laughs> 자, 죽일 거야. <laughs>
너는 이 세계의 살인마로 남게 될 것이다. 내가 왜 그랬냐고. 나의 부모님의 원수를 죽여준 녀석이 바로 여기거든.
똑같이 한 손으로 해치워주겠다.
예, 죽여라. 죽어라. 예.
살인 무기가 없어졌군요. <laughs> 이야, 죽어라!
저를 왜 죽이시냐고요? 너는 그냥 내가 화내서 그랬지. 야, 죽어라. 너나 죽으시지. 이 늙은 참가자야. 이야, 딩. 뭐, 이 녀석, 감히 나의 배를 죽이겠다. 이 녀석. 용케도 하지만 죽어라. 이야, 딩. 죽어라. 으. 으. 감히 나를 죽이려고 들다니. 나의 살인 기술이 얼마나인지 알아. 그걸로 막 100억이나 사람들을 쓸고 다녔다고. 오호라, 그렇죠. 이 녀석 감히 죽어라. 딩, 그 정도 실력이면 나한테 못 배우지. 아, 간대. 하지만 나한테 비기가 있다면 어쩔까. 비기, 온몸 붙이기. 나한테 대들 거면 상대를 잘 만나지 그래. 헤헤헤헤. 뭐야, 넌 어제까지 어떻게 살아있었냐? 회복! 죽어라, 오호라. 내가 사람 100번 정도 쳐본 기념이면 죽어라! 무슨 죽어라, 딩. 뭐야, 너 이 녀석 제법 괜찮고. 이 녀석 죽어라. 이 녀석 감히 나의 능력 따위를 보지. 안돼. 어, 다행이다. 살았어. 살았다 이런 말이야. 죽어라. 띵. 죽어라. 뭐야. 안돼. 죽어라.
뭐야. <laughs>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넌 이미 패배했어요. 하지만 이제 전원을 킨다면 어떨까? 안 돼. 히히, 안 되는 무슨. 죽어라, 야! 나한테 죽지는 않겠냐. 예, 떼지, 딩 하고, 히히히히. 예, 딩, 으아, 아, 아, 어. <laughs> 그렇게 상대를 얕보지 말았어야지. <laughs>